마흔 중반이 된 저는 늘 같은 시간에 같은 엘리베이터를 탔고 같은 회의실에서 비슷한 보고서에 제목만 바뀐 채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회사에서의 익숙함이 저를 지켜줬지만 동시에 저를 닳게 했습니다. 언젠가부터는 이제는 일을 그만해야겠다라는 판단이 섰습니다. 결국 저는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익숙한 공간, 익숙한 동료들을 떠나고 저만의 시간을 갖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퇴사 후 한 달 동안 도망치듯 떠났습니다. 크지 않은 배낭 하나를 등에 지고 바다는 세 번, 산은 두 번, 낯선 버스터미널의 의자에는 열 번쯤 앉았다가 일어났습니다. 아침 일찍 여는 시장에서 뜨끈한 국밥을 먹고 골목의 오래된 다방에 앉아 창밖만 바라보며 시간을 태웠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다는 게 그동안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데 정말 도움이 되더군요. 그렇게 한 달 동안의 여행이 끝나갈 무렵 그동안 얼마나 모았는지 확인하기 위해 핸드폰 어플을 켜고 계좌 잔액을 확인해 봤습니다. 저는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재산과 퇴직금, 그리고 여태까지 모은 돈을 모두 합하니 삼억 원 정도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살아계실 때 늘 말씀하셨습니다. 돈이 네 손에 넘어가면 그건 네 책임이야. 이제 그 말의 무게가 조금은 느껴졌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소중히 관리해 오신 돈이 이제 제 손에 있다고 생각하니 정말 잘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돈이 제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여기서 벌든지 아니면 이걸로 새로운 걸 시작하든지 이제 선택은 제 몫이었습니다. 그렇게 계좌 확인을 마치고 여느 때와 같이 저녁 먹으러 외출을 했는데 제가 살던 도시는 제가 잠깐 한눈을 판 사이에도 무언가를 짓고 또 부수고 있었습니다. 카페는 더 세련돼졌고 편의점은 더 커졌고 무인이라는 단어는 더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무인 스터디 카페, 무인 편의점, 무인 빨래방. 늘씬한 글자들이 저를 유혹했습니다. 사람을 덜 쓰니 비용이 준다. 일 인 가구가 늘어나서 수요가 많다. 소자본으로 월 삼백에서 오백만 원 가능. 한 줄짜리 문장들이 제 마음을 겨냥해 툭툭 던져졌습니다. 회사에서 쓰던 보고서 문장과 닮아 있어서 더 그럴듯해 보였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사에 들어가기보다는 창업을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었었는데 그날 밥을 먹고 저녁에 집에서 유튜브로 여러 가지 창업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스터디 카페, 무인 빨래방, 피씨방 등 여러 가지를요. 그렇게 여러 가지를 알아보다가 제 눈에 유난히 들어온 건 무인 빨래방이었습니다. 빨래방 창업 후기와 점주 인터뷰 영상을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하나같이 편하다, 잘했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처음엔 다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상하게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사람 안 써도 된다. 밤에도 돈이 돈다. 관리만 하면 된다.
이 세 가지 말이 제 마음에 강하게 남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고민을 하다가 결국 이 사실을 어머니께 털어놓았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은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무인으로 많이 한다며? 빨래방은 유행이 없어서 괜찮대. 나도 유튜브에서 봤어. 그렇게 어머니와는 오랜만에 한참을 얘기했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고 저는 프랜차이즈 빨래방 상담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신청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상담은 생각보다 빠르게 연결됐습니다. 깔끔한 피티, 예쁜 간판 사진, 성공 스토리. 기본형 일억 초반으로 시작했다가 경쟁력 강화형, 프리미엄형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프레젠테이션의 계단은 매끄러웠습니다. 사장님, 요즘 운동화 세탁 수요가 많아요. 앱 결제 시스템을 같이 가면 훨씬 편합니다. 저희는 세제 자동 투입 농도 조절을 원격으로 관리합니다. 그렇게 담당자는 열을 올리며 설명을 이어갔고 저는 우려스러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제 빨래방 근처에 저보다 더 크고 더 좋은 장비, 더 좋은 입지의 빨래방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잠시의 침묵이 흘렀고 담당자는 능숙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입지가 중요하고요. 선점이 중요하고요. 오픈 마케팅은 저희가 전담합니다. 그 대답은 전형적인 익숙한 회사식 말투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계약을 하지 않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다시 생각해 봤습니다. 그때 당신은 어떻게 할 건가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카페나 치킨집처럼 빨래방도 생각해보면 주변에 정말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같이 저녁을 먹는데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천천히 결정해. 그 말이 퍼즐처럼 가슴에 박혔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서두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무인이라는 단어가 제 귀를 달콤하게 간질일수록 제 발걸음을 일부러 더 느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흘렀고 집 근처를 지나가다가 어느 골목 모퉁이에서 오래된 세탁소 간판을 봤습니다. 드라이 수선. 비에 젖은 간판 아래에서 주인 어르신이 담배를 피우고 계셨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다가가 여쭤봤습니다. 요즘도 맡기는 분들 많으세요? 많진 않은데 꾸준해요. 대신 힘은 더 들어. 무인 빨래방은 어떨까요? 무인? 좋지. 근데 좋아서 다 좋은 건 세상에 없더라고. 기계는 안 자고 돌아. 근데 사람이 잠을 못 자게 돼. 그 말이 이상하게 오래 남았습니다. 이 주에서 삼 주의 시간이 더 흘렀고 저는 처음 상담받았던 곳에 다시 신청을 했습니다. 고민만 하다가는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 결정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방문 날짜를 잡고 상담실에 들어섰습니다. 향긋한 커피 냄새가 퍼졌고 커다란 모니터에는 평균 월 매출 팔백만 원, 투자금 대비 수익률 삼십 퍼센트 같은 그래프가 떠 있었습니다.
그 수치들이 제 눈을 잠깐 멈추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제 안쪽에서는 이 수치는 누구의 인생에서 나온 걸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군가의 성공이겠지만 그게 과연 제 현실에도 맞을까 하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상담사는 유쾌하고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요즘 빨래방은 무인화 시스템이라 인건비가 영 원이에요. 유지비 거의 없어요. 사장님은 하루에 한 번만 들러서 세제만 채워주시면 됩니다. 요즘 일 인 가구가 늘어서 수요 폭발이에요. 말은 끊김이 없었고 표정은 완벽했습니다. 제가 한 번도 가게를 운영해 본 적이 없다는 걸 그는 단번에 알아채고 그 불안을 포장하는 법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럼 평균적으로 투자금은 얼마나 들죠? 기본형이 일억 초반이에요. 근데 사장님 같은 분은 감각 있으시니까 프리미엄형으로 가셔야죠. 조금 더 투자하셔도 금방 회수돼요. 그 말이 어쩐지 투자보단 도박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말끝마다 붙는 괜찮아요. 다 그렇게 시작해요. 라는 말이 이상하게도 사람을 안심시키더군요. 상담을 마치고 나와 카페에 앉았습니다. 서류 봉투 안에는 견적서, 예상 수익표, 그리고 성공점주 인터뷰집이 들어있었습니다. 한 달 순이익 삼백오십만 원, 두 달 만에 손익분기 달성. 한 줄 한 줄이 달콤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제 머릿속에는 이건 광고 문장이야. 현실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이야. 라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며칠 뒤 저는 또 다른 프랜차이즈 본사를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현실적인 사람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는 다른 상담사보다 솔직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요즘 빨래방 시장 많이 포화됐어요. 그래도 완전히 망하는 일은 드물어요. 대신 오래 못 버티는 분들이 많죠. 그 한마디가 오히려 믿음이 갔습니다. 사람은 때로는 희망보다 현실을 말해주는 사람에게 더 끌리기 마련입니다. 그날 비업체의 상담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버스 창 밖으로 임대 무늬가 붙은 가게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낡은 철문, 지워지지 않은 간판 자국, 어두운 내부. 여기도 누군가의 꿈이었겠지. 그 생각이 드니 이상하게 가슴이 서늘했습니다. 창업이라는 단어가 그저 새로운 시작이 아니라 누군가에겐 조용한 마무리의 다른 이름일 수도 있다는 걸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어머니가 물으셨습니다. 그래, 오늘 상담은 어땠니? 달콤했어요. 근데 숫자는 냉정하더라고요. 그럼 벌써 반은 배운 거야. 어머니의 말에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조금씩, 아주 조금씩 제가 정말 감당할 수 있는 현실의 무게를 배우는 중이었습니다. 다시 며칠 동안 고민 끝에 결국 결심했습니다.
처음 상담했던 프랜차이즈와 계약했습니다. 창업 비용은 대략 일억 삼천만 원. 계약 후 업체에서 한 달간 상권 조사를 해줬고 적당한 위치를 정했습니다. 인테리어는 한 달 반 정도 걸렸고 장비는 리스가 아닌 구매로 결정했습니다. 오픈 전 시운전과 사용 교육을 받았습니다. 투자금 회수 기간은 매장마다 다르지만 이 년에서 육 년 정도라는 설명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철저한 준비 끝에 오픈 첫날, 가게 안은 반짝였습니다. 세탁기 표면엔 아직도 비닐이 붙어 있었고 바닥은 세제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구나. 유리창 밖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며 저는 괜히 가슴이 뛰었습니다. 처음엔 손님이 많았습니다. 상권 조사를 잘한 덕에 북적였습니다. 손님들이 세탁기를 돌리던 모습을 유리 너머로 지켜보는데 마치 제 기계를 돌리는 것처럼 심장이 뛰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이제 진짜 사장이 됐다라는 걸 말이죠. 그렇게 한 달 그리고 두 달. 시간이 조금 지나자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첫 달 월 매출은 삼백오십만 원이 나왔고 지출을 계산해보니 임대료, 관리비, 기타비 등을 제외하면 이백이십만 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결국 월 순수익은 약 백삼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둘째 달에는 월 수익이 백오십만 원, 셋째 달에는 이백만 원으로 조금씩 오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 생각했던 건 월 삼백만 원 순수익이었지만 그보다는 적었습니다. 그래도 이십사 시간 가게에 상주할 필요는 없었고 중간중간 관리만 하면 되었기에 카페나 음식점 같은 경쟁 업종보다는 빨래방이 더 낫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창업 상담 때 들었던 매출 수준은 아니었지만 백 퍼센트 다 믿은 것도 아니었기에 어느 정도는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점도 있었습니다. 세탁물을 돌리고 까먹은 채 수거해가지 않는 경우도 자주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중간중간 직접 확인하거나 세탁물을 옆으로 빼놓아야 했습니다. 어떤 손님은 너무 더러운 세탁물을 돌려서 그 다음 손님을 위해 제가 직접 세탁기 안을 청소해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간혹 고양이 이불이나 발매트를 돌리는 손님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생각보다 이런 일은 꽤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손님들 간의 마찰도 빼놓을 수 없었습니다. 손님이 몰릴 때면 순서를 두고 싸우는 경우도 있었고 대기하면서 빨래방 안에 쓰레기를 버리고 가는 사람 혹은 남의 세탁물을 허락 없이 꺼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럴 땐 결국 손님끼리 말다툼이 생기곤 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 일이 투잡으로 하기엔 괜찮다고 하지만 막상 해보니 그렇게 단순하지는 않았습니다. 아직 초보 사장이기도 했지만 사람을 쓰지 않고 혼자서 관리하다 보니 신경 쓸 게 많았습니다.
빨래방의 청결 상태를 수시로 확인해야 했고 기계 고장이나 세제 보충도 직접 챙겨야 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 다니면서 병행하기엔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을 고용하기도 애매해서 결국 모든 일을 제가 직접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힘들었던 이유는 주변 상권에 다른 빨래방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 가장 우려했던 부분이었죠. 물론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막상 현실이 되니 역시 한국에서의 무인 사업은 곧 치열한 경쟁이다라는 걸 실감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고 그리고 일 년이 되었을 때 매출을 다시 계산해보니 주변에 새로운 매장이 들어온 이후로는 월 순수익이 약 백삼십만 원 정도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 동안 저는 다른 일을 하지 않고 빨래방 운영에만 집중했지만 솔직히 만족스럽지 않은 수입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니께 부탁드렸습니다. 집에서 쉬고 계시니 제가 기본적인 부분을 알려드리고 빨래방 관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원래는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만으로 먹고 사는 삶을 꿈꿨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다시 회사로 돌아가 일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의 상태는 완전히 망한 것도 잘 된 것도 아닙니다. 원금을 회수하려면 아직 한참 멀었고 주변에 빨래방이 더 생기면 순수익이 더 줄어들까봐 걱정도 됩니다. 하지만 이미 시작했기에 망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버티고 있습니다. 쉬는 날이면 어떻게 하면 매출을 조금이라도 더 올릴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빨래방 대기 공간의 의자를 더 편한 것으로 바꾸거나 휴대폰 충전기 같은 고객 편의용품을 추가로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빨래방 창업을 하면서 느낀 건 확실합니다. 눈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어렵다고 느낍니다. 그걸 하루하루 몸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빨래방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부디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망하기 전까지 계속 버틸 것입니다. 결국 버티는 자가 살아남는다고 믿으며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